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셀바스AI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셀바스 AI를 상당히 좋게 봤습니다만은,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뭘 말씀드렸냐면은 결국 이제 여기 돌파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돌파하는 패턴이 강력하게 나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드린 말씀이 맞아떨어지고 있으니까 상당히 좀 기분이 좋네요. 네. 자, 오늘은 제가 지금 현재 그럼 수급이 어떻게 전개되고 있는지 이 부분 말씀드릴 거고요. AI 섹터 움직임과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주가가 어떻게 어디까지 갈 건지, 자, 이런 부분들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제가 실적주를 하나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요거는 매매 잘하셔서 대박 꼭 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바로 말씀을 셀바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응원을 많이 주고 계셔서 감사드리고 있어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지금 결국 15,000원 고점을 확실하게 돌파를 했어요. 우리가 수급적으로 볼 때 뭐 외인이 리드를 하고 있지 않은데, 외인이 리드를 하고 있지 않은 상황 속에서 주가가 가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외인 지분이 1%대도 안 돼요. 지금 셀바스 같은 경우는. 무슨 얘기냐면은 외인들 영향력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그 확인을 이전에도 제가 해드렸습니다만 지금 0.76%밖에 안 돼요. 0.7. 그러니까 이 외인 동향은 우리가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 개인 큰 손, 개인 큰 손, 파란 선이죠. 개인 큰 손이 리드를 해 나가는 거니까 외인에 대해서는 신경 절대 쓰지 마시고요. 그리고 지금 AI 섹터 흐름이 뭐 굉장합니다. 주도 테마를 이루고 있죠. 로봇하고 AI 쪽. 지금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AI 쪽에서도 셀바스 AI가 두 번째로 급등률이 제일 강합니다. 네. 자, 그럴 정도로 열을 받아 있는 상태인데, 제가 말씀을 올렸지만은 결국 과거에도 이런 그 일곱, 한번 불 붙으면 큰 시세, 7배 시세가 나는 셀바스다. 이번에 주봉으로 쌍바닥 만들고 이슈가 맞아떨어지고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 그러면 뭐 지금 뭐 7배 아니라 뭐 10배, 그죠? 못 가는 법 어디 있어요? 뭐 몇 배 시세는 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제 10,000원부터 올랐다 손 치더라도 더블도 안 했어요. 더블도. 안 그렇습니까? 그런 개념으로 봐야 됩니다. 물론 이제 항상 장중에 변수는 갑자기 등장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실전에서는 텔레그램방 같은 데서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정보를 드리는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텔레그램방 초대해드려서 바로바로 실전 매매를 말씀을 드려요.
네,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들어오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들어오시라는 거고. 그래서 그렇게 하신 분들은 지금 현재 화끈하게 먹고 있잖아요. 그죠? 네. 지금 뭐 부채 비율도 지난번에 점검을 해드렸듯이 그 14%고 돈도 많아. 1,100억 정도 자금이 있다는 거 확인을 시켜드렸잖아요. 이게 이슈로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슈가 또 터졌기 때문에 이게 뭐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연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섹터 움직임도 좋고요. 그야말로 땅 짚고 헤엄치기죠. 지금은 결국 뭐 어떤 매물이 크게 나오는 대량 거래가 나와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 정도 거래는 최근의 거래량으로 볼 때 이 큰 거래는 아직 아니라고 보는데요. 자, 이런 양상이면 거래가 좀 많긴 많은데 그렇다고 해서 이전 고점을 지금 돌파를 못했다면 모르겠지만 돌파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거래는 우리가 용인을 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봅니다. 예. 그렇게 될 경우에 뭐 결국 이제 2만 원대는 쉽게 갖다 놓을 그럴 가능성이 높은 거죠. 차트상으로 봐도. 그래서 여러분 요거를 일단 거래가 좀 많아지기 시작하니까 갑작스런 변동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제가 장중에 짚어드리면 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셀바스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이런 부분들 바로바로 케어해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꼭 문자 주시고요. 아까 텔방의 입장, 네, 이것도 굉장히 좋아요. 네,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보다 차별화되고 세밀화되고 궁금한 사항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꼭 문자 주세요. 네. 자, 그리고 제가 실적주 말씀을 드린다고 했잖아요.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세요. 네, 실적주입니다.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6,000원에서 한 12,000원 사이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3천억에서 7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100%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1 내지 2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5, 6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5, 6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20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바닥에서 3개 나오면서 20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뜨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2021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작년부터 시세 탄력, 아니, 실적 탄력이 굉장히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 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ROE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이 영업이익률이나 ROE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50%에서 80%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1000 내지 1500%. 그러니까 요거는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ROE 같은 경우도 뭐 10%, 20%가 아니라 40%에서 60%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네, 암만 좋으면 뭐래요. 네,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600 내지 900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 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보시고요. 매매를 좀 종목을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